<laughs> 얘들아. <laughs> 아, 잘 잤어? <laughs> 둘이 마주보고 뭐해? 어?
지유 씻으러 가는 거야?
네. 이차, 잠깐만. 밤새 이렇게 오줌을 머금고 있었으니까 항상 씻겨줘야 돼. 세수도 해야 되는데 세수는 오늘 생략을 하자. <laughs>
자, 얼른 기저귀 갈자, 지유야.
어, 이제가 알지? 아, 아이고, 냠냠냠해. 짜잔. 다 입었다. 이제
시유.
시유 잠시만.
시유도 씻으러 가자.
<laughs>
아이고, 이 많이 올라왔네.
꿀잠을 주무셨네요. 이거 봐봐. 아.
자, 나가자. 자, 맘마 먹자.
<laughs> 자꾸 들지 마. 맘마 먹을 건데.
맘마 먹읍시다. 맨날 수건을 먹어요.
아, 아니야, 지우 잠깐만. 어, 줄게, 줄게.
<laughs> 잠깐만, 줄게, 줄게. 아빠가 줄게. 자, 맘마.
지우가 <laughs> 열이 너무 많아서 땀띠가 났어. 이 추석이 지난 구월에.
맞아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에어컨을 좀 세게 트느라 지우는 반팔 입히고 시우는 추울까봐 긴팔 입혀놨어.
그래서 지유 자리는 항상 에어컨이 가까운 쪽입니다.
시우는 다, 벌써 다 먹었는데 삼십을 남겼어. 요즘,
시유 무슨 일이야? 시유가 왜 남겨?
요즘 이유식 시작하고 분유가 약간 시시한가 봐. 음, 잘 먹었어?
원래 항상 다 먹고 더 달라고 했었는데.
<laughs> 맞아. 요즘 분유가 조금 줄었어.
지유 엄마 아빠랑 놀고 싶어?
<laughs>
음, 요즘 엄청 같이 놀고 싶어해. 장난감으로 놀지도 않고.
음, 맞아요.
맞아요. <laughs>
집안일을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
턱받이 갖다 줄게.
음.
턱받이를 해줘야 돼. 추추추. 침을 하도 많이 흘리셔서.
맞아, 일어나면 먹고 나서 턱받이를 해줘야 돼요. 벌써 이렇게 흘렸네.
흘린 게 아니라 먹었어.
맞아.
<laughs>
<laughs> 자, 시우도.
왜?
자, 시우 아빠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잘 안되네. 자, 일단 해주고. 자, 자. 일단 소화시켜야 놀 수 있겠지? 대답 없는 너희들. 놀고 싶구나.
둘 다 모닝똥을 시원하게 성공했습니다.
시원하게 쌌니?
<laughs>
시우, 시우. 에이, 잘 쌌어. 지유, 지유야, 지유야. 이제 놀아볼까?
커피 내려서 갈게.
음. 자, 자, 꽂고 왔습니다. 일로 오세요. 자, 시우도 보세요. 자, 지유 앞으로 와, 와보세요. 앞으로 와보세요. 라마즈가 필요한가? 따라라라라라라라라. <laughs> 일로 오지 않을래, 지유야? 아직 방향은 못 돌리는구나. 그쪽으로 계속 가다가는 집에 부딪힐 텐데. 시우도 일로 도세요. 까꿍 까꿍 까꿍. 에, 에. 감사합니다.
짜잔.
짜잔.
<laughs> 짜잔.
우리의 포션.
<laughs>
자, 한 잔씩 하세요. <laughs>
이거 뭔지 아니 얘들아? 이 까만 물?
이건 커피야. 이게 없으면 너네들을 제대로 키울 수가 없어.
뭐래? <laughs>
<laughs> 아, 어, 커피에 반응하는구나.
어, 지우 앞으로 오래.
자.
빨리 먹고 싶어? 시우는?
확실히 하루에 조금씩 더 많이 오는 것 같아.
음. 귀여워. 맞아, 이제 세, 그러니까 이게 그 감각을 조금 조금씩 아는 것 같아.
응. 어, 맞아. 둘 다 오.
오, 시, 오, 시유도 한다.
<laughs> 왜 그러시죠? 엄마 아빠?
음. 음.
<laughs> 아, 다시, 다시, 다시.
다시, 다시, 다시.
야, 커피다, 지유야. 딸랑딸랑, 딸랑딸랑. 올 듯 말 듯.
오, 확실히 여러 번 하는 걸로 늘었어.
오. <laughs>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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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유 잘한다.
자, 항공샷.
우와, 귀여워. 아주 비장한 표정으로. 너무 귀여워.
시우가 한번 해볼까? 역시 관찰하는 걸 좋아하는 시우. <laughs>
아니, 좀 무서워해. 얘 낯선 거는 좀 무서워해.
음, 낯설어.
음.
어. 시우도 앞으로 와볼래? 시우도 다리 되게 잘 움직이는데.
음.
근데 얘가 힘이 좋아서 나중에 더 빨리 움직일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동 속도가 빠를 것 같아.
더 많이? 음. 이제 낮잠을 자서 이제 오빠는 운동을 가고 저는 집안일을 해보려고 합니다.
몇 시지?
끝. 타임 어택이야, 타임.
열 시 십육 분.
어, 타임 어택이야. 네, 다녀오세요.
갔다 올게.
<laughs> 왜 벌써 일어나셨죠? 이지우 씨? 지금 시간이 아직 한 시간이 채 안 된 시간인데요. 엄마가 이유식을 준비를 못했어요. <laughs> 놀고 있자, 엄마랑. 이 시우도 일어나 버렸어. 아, 알았어, 지우, 알았어, 잠깐만. 지우 뭐라고 했어? 응. 어, 혼자 놀기 싫어.
완전히 나 지키면.
아빠 오셨다. 헤헤헤헤. 완두콩, 적채, 소고기 큐브가 들어간 이유식을 만들어봅니다. 지유 먼저 먹겠습니다.
네.
아, 아.
시우게 양이 많아가지고 좀 식어야 돼.
아이고 잘 먹는다. 아이고 맛있다, 지유.
자, 시유.
오구 잘 먹는다.
냠냠.